오늘 기자회견은 대한변호사협회, 대한의사협회, 대한치과협회, 어, 법조 및 의료인에 대한 보복성 테러 행위를 근절해야 한다는 한 목소리를 내기 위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국민 안전을 위협하는 법조 의료인 대상 폭력과 보복행위 근절을 촉구한다. 법조인과 의료인은 국민의 권리와 이익, 생명과 밀접하게 관련된 영역을 다루는 직역으로 각자 법정과 의료기관 등 실무 현장에서 의료, 의뢰인과 환자를 위하여 최선을 다할 책임과 의무를 부담한다. 전문인들은 고도의 전문 지식과 높은 직무 윤리를 바탕으로 자신이 맡은 역할에 조금이라도 누수가 생기지 않도록 엄중하고 충실하게 업무를 수행하여야 한다. 다만 법적 제도적 한계, 다양한 변수와 기술적 한계가 상존하는 전문 직업군의 특성으로 인하여 해당 전문인이 최선을 다하였음에도 의뢰인과 환자의 모든 기대를 완벽하게 충족시키기 어려운 것이 현실이다.
현대 의학기술과 제한적인 진료환경 등 현실적인 한계가 있어 의료인이 최선의 노력을 다했음에도 불구하고 기대치에 상응하는 결과가 뒷받침되지 못할 가능성이 상존한다. 이러한 불만족이 진료의 최종 책임자인 개별 의사 및 치과의사를 향할 위험이 늘 도사리고 있는 것이다. 법조 의료인 등 전문인을 대상으로 한 무분별한 폭력과 테러 범죄는 전문 서비스의 공급과 발전을 위축시켜 궁극적으로는 국민의 권익과 생명보호 활동에 악영향을 끼칠 개연성이 크다.
따라서 우리 사회는 전문인을 향한 반지성적 분노와 증오심을 해소하고 합리적인 분쟁조정 문화와 정책을 뿌리내리게 할 수 있도록 힘을 모아야 한다. 이에 우리 삼 개 전문직역 단체인 대한변호사협회, 대한의사협회, 대한치과의사협회는 가칭 법조 의료인 대상 폭력방지 대책협의체 구성을 추진하기로 합의한다. 향후 위 협의체를 통하여 사회 곳곳에서 묵묵히 맡은 바 소임과 역할을 다하고 있는 전문인의 서비스 노동에 합당하고 안전한 근무 환경을 마련함으로써 더 이상 전문인들이 부당한 폭력과 테러에 의해 희생당하지 않는 대안을 함께 모색하고자 한다.
또한 정부와 국회에 전문인 보호법안과 합리적인 분쟁 해결 절차를 정착시킬 수 있는 실효적인 방안을 강구하여 즉각 실천할 것을 촉구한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칠일 대한변호사협회 협회장 이종엽, 대한의사협회 회장 이필수, 대한치과의사협회 회장 박태근. 일정 기간에 그 에이에스에 대한 환자들의 불만이 늘 상존해 있어서.
치과계 중심 채널 치의신보TV.